갭 분리. 이 차 다이어프램 분해. 트랜스미터 분해. 트랜스미터를 보시면 전면에 오벌 일자 적정 중간압이 적혀 있습니다. 로고링 제거. 다이아프램 클램프 분해. 몽키 스패너를 이용하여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중간압 체크 밸브 분해. 오른손 엄지와 중지를 사용하여 가운데 볼트 부분을 분리해줍니다. 스프링 분해. 스프링 캐리어 분해. 다이아프램 분해. 다이아프램 끝부분을 뾰족한 물체로 누른 후 벌어진 안의 내용 프레임을 끌어냅니다. 밸브 lifter 분해. 뭉치를 아래 방향으로 툭 치시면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밸런스 플러그 분해. 육각 렌치 육 밀리미터를 사용하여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스프링 분해. 오른손으로 밸런스 플러그를 잡고 왼손으로 스프링을 가볍게 빼주시면 됩니다. 시트 분해. 스프링 안에 있는 시트를 누르시면 자연스럽게 빠지게 됩니다.
아펙스 엑스티엑스 텅스텐 일 차 조립 영상을 시작합니다. 시트 조립. 스프링에 시트를 넣어주시고 스프링 조립. 오른손으로 밸런스 플러그를 잡고 왼손으로 그대로 끼워주십니다. 밸런스 플러그 조립. 육각 렌치 육 밀리미터를 사용하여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밸브 lifter 조립. 다이아 스프링 캐리어 조립. 스프링 조립. 스프링 캐리어와 스프링은 가운데 정중앙에 있는 홈을 보시고 확인하여 중앙에 맞춰서 그대로 쌓아 올려줍니다. 중간압 체크 밸브 조립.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그대로 왼손으로 돌려줍니다. 다이아 클램프 조립. 몽키로 다이아 클램프를 맞춘 후 시계 방향으로 조립해줍니다. 로고링 부착. 트랜스미터 조립. 분해와 마찬가지로 오버홀 일자 적정 중간압을 한 번 더 확인해줍니다. 이 차 다이아프램 조립. 다이아프램을 눌러준 후 한 번 더 주변을 확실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캡 조립.